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늘 재미와 여러 가지 의미를 많이 주는 묘향찻집입니다. 자, 오늘도 이영준 센터장님 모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이거 저는 오늘 그 가져오신 내용 보고 또 깜짝 놀랐는데요. 무려 오십 년 만에 네, 남북 간에 대화했던 것들, 이런 것들 공개됐다고 하는데, 음.
네. 네.
제가 알기에는 정전 직후에 첫 남북 간의 만남이 있은 데부터 이십육 년 만에 공개가 됐다는 거죠.
그러니까 그때 이제 있었던 기록이 이번에 공개됐다는 거죠.
네, 이번에 공개가 됐다.
그러니까 그 남북 간의 어떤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잘 공개가 안 돼요.
네네.
거의 뭐 저희도 현장에서 뭐 취재를 하거나 뭐 연구자들도 마찬가지지만 남북 회담에서 오간 회의록 그것만 볼 수 있으면 남북 관계라든가 이런 거 뭐 비공개 내용 볼 수 있으면 최고겠죠.
그러겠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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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근데 어 그거는 공개가 잘 안 되고 뭐 정상회담 회의록이 공개됐다가 한 번만 난리 나고 뭐 이런 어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그만큼 이제 어려운데 아무리 그래도 비밀이라는 게 연한이 있죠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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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
그죠?
아, 연하이?
연한이. 어. 비밀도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진다.
<laughs>
그래서 이번에 나온 거는 오십 년 동안 이제 묶여 있던 게 이제 어, 남북 관계 사료 이게 해제되면서 나왔는데 어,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일 날 있었던 남북 적십자 파견원 접촉.
네. 어. 네네네. 네네.
이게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남북 간의 휴전협정이 체결된 다음에 서로 그렇게 동족 상잔의 전쟁을 치렀으니까 얼마나 냉랭했겠어요.
음. 네네네. 음.
근데 그 이후에 이제 칠십일 년 팔월 이십일 날 적십자회담으로 처음 만났던 그 기록이 이번에 나온 겁니다.
그러겠죠. 네.
공개된 겁니다.
아, 그 어디서 만난지 장소는 혹시 궁금해요. 판문점인가요?
어, 이게 이제 판문점 중립감, 중립국 감독이 회의실, 거기서 이제 남북한이 만났죠.
감독. 어, 어, 어.
물론 뭐 남북한의 적십자회담이라고 뭐 양쪽에 총재가 만나고 이런 게 아니라 처음이니까 실무자들 만난 거죠.
아, 네네. 예. 실무 일꾼들. 어. 아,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을까요, 일단은?
오, 참, 첫 마디가 무엇이었을까 저도 궁금했는데 먼저 이제 대한적십자사 파견원이었던 이창열 서무부장 이분이 북측 대표단에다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했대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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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그러니까 북한은 역시 이제 동포들과 서로 만나니 반갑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. 예.
이렇게 이제 좀, 어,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어, 고정 멘트구나. 어.
그래서 이제 양측이 이제 앉, 앉은 자리에서 이제 아무개입니다, 아무개입니다 이렇게 통성명을 했고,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?
예, 예. 네. 어, 어, 음,
신임장 서로 예, 상부의 위임에 의해서 대한적십자사 총재, 또 이제 조선적십자회, 어, 회장, 거기는 위원장이죠.
음. 북한에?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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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중앙위원회 위원장. 이래가지고 이제 교환을 했다 그래요.
어, 그거 다예요?
아니요, 또 이제 몇, 몇 마디 있죠.
<laughs> 뭔가 있겠죠, 내용이.
어, 몇 마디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선공을 한 것 같아요.
응.
우리가 선공을 그때만 해도 남북한이 이제 대치하던 때니까 뭐 그 회담하면 남북 회담하면 그때 왜 그 에피소드도 있지 않습니까?
어, 어, 네네. 응, 어.
남북 회담하면 서로 이렇게 그 태극기하고 인공기 이렇게 회담장에 이렇게 하는데 또 이, 북한은 이제 유엔사하고도 할 때 보면 이렇게 했는데 북한이 몰래 와가지고 또 깃대를 더 올려놓고 뭐 이래가지고 그 신경전 했다.
또 맞아, 맞아, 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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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<laughs> 별난데 신경 쓰죠.
그리고 그다음에 그 판문점 중립국 감독 회의실 가보면은 또 북한이 그 유엔 깃발 그거 천으로 된 거 꺼내가지고 북한군이 또 구두 닦고 이래가지고 그게 또 뭐 어, 난리 나고 뭐 그런 적도 있었어요.
응. 네. 그런 것도 있어요.
그걸 아마 뭐 어디 보관해 놨던가 그럴 거예요.
예, 어, 어,
근데 어쨌든 우리가 먼저 이제 선빵을 날립니다. 뭐라 그러냐?
어, 어,
북쪽에 수해가 맞은, 많이 나지 않았습니까? 이렇게 물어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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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<laughs> 북한으로는 기분 나쁠 수 있죠. 어, 수해당해서 뭐 도와주지도 않고 뭐 수해 난 거 가지고 왜 남 저기 한 거 쿡 찌르냐니까 북한이 또 말이에요.
예, 예, 예. 뭐라 그래요?
수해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이런 거예요.
있었는데,
<laughs> 수해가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뭐, 아, 그렇습니까?
예,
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.
음, 예,
그러니까 북쪽에서 이제 그, 음? 음, 북쪽에서 뭐라, 그러면 우리 임무는 이것으로 끝났다고 봅니다.
음.
이런 거예요. 북쪽에서. 어, 이제 서로, 어, 한번 그냥 뭐 만, 만나서 이제 통성명하고 뭐 했으니까 오늘 이만 그만 하자 뭐 이런 거죠.
어, 뭐 회담 안 안 하겠다는 거야? 예, 예.
너 뭐 우리 수해 얘기나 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<laughs> 씨, 뭐, 어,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, 어, 그러면서 이제 북측이 또 하나 우리한테 요구한 게 있어요.
이야, <laughs> 자존심 상했다는 거구나. 예, 예, 뭐라, 뭐예요?
북한 뭐 이런 용어 싫어하잖아요, 그쪽에서.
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적십자회 중앙위원회 이렇게 앞으로 불러달라 이런 거예요.
예. 그거 어떻게 암기를 해?
그러니까 남북 간에 이게 기, 기싸움이 또 치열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?
예. 뭐라 그랬어요?
어, 우리는 대한적십자사입니다.
예. 어,
이러면서 간단하니까 기억하기 좋을 겁니다. 이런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야, 너희들 그 길게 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주, 어?
어, 야수네. 예, 예,
적십자회 중앙위원회 그 뭐 길고 그런데 야, 우리는 대한적십자사 이거면 끝이야.
예, 예.
뭐 그렇게 촌스럽게 길게 하냐 이렇게 한 거예요.
어,
그렇게 이제 팽팽하게 기싸움이죠. 야, 사실 이게 얼마나 연구를 해가지고 갔겠어요.
네, 네, 네. 음. 그렇죠.
서로. 예? 그 모의회담 시뮬레이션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전략도 짜고 이래가지고 나갔을 텐데 어쨌든 회의록, 이번에 공개론 회의록에 따르면 칠십일 년 팔월 이십일 열두 시 일 분부터 무려 사 분까지 삼, 삼 분 동안 <laughs>
어, 음, 음. 네, 네, 네. 에? <laughs> 삼 분 동안 한 거예요, 그거 지금?
말씀드린 이 대화를 제가 이걸 그 소개하는 데만 해도 삼 분은 더 걸렸는데 실제로는 이걸 뭐 짧게 짧게 주고받고 이러면서 삼 분 만에 끝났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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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그냥 형식이네요, 그러니까 일단.
예. 예. 근데 이제 그 뒤에 엿새 뒤에 이제 이 차 그 만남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날씨 얘기, 뭐 만나면 날씨 얘기가 제일 그거죠.
음. 어, 실무 접촉이. 음.
그 다음에 역시 뭐 저희도 북한에 취재 가고 이러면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애들 키우는 얘기. 음.
음.
뭐 애, 남북 얘기가, 남북이 그거는 똑같아요.
그렇죠.
자식 뭐, 아, 뭐 키우는데 이렇게 말썽 피운다 뭐 이런 얘기부터 해서 뭐 애가 뭐, 뭐, 뭐 사달라 그런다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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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게 그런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일 차 때보다는 조금 누그러진 이런 대화를 할 수 있었다 이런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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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음.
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적십자회라는 게, 적십자회담이라는 게 남북 간에 갑자기 당국 간에 만나면 이게 좀 정치 군사 이런 거 가기가 어려우니까 적십자회담이라 그래서 했는데, 사실은 적십자 요원보다는 뭐 우리는 이제 뭐 그 당시로는 중앙정보부, 북한은 뭐 보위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적십자 모자를 쓰고 나가는 경우가 많죠.
음. 네. 네. 그렇죠. 네. 음. 음. 네네네. 보이고. 따라가죠?
예.
아, 지지.
지금도 뭐 국정원 소속 이렇게 가지고 이제 나가고, 우리 같은 경우는 많이 없어졌지만 아직은 북한은 과거의 그 틀에서 조금은 더 벗어나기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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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그 개별적으로 궁금한데 우리 센터장님 처음으로 북한에 가셨을 때가 언- 언젠가요?
네. 네. 구십팔 년 팔월요.
어, 그때 왜 가셨어요?
어, 그때는 이제 제가 그 몸담고 있던 언론사에 어, 제일 높은 분이, 예, 지금은 이제 회장하시는 분이 어, 북한을 한번 보고 싶다, 가보자 이래가지고 여러 천신만고 끝에 예, 그 돌파구를 열어가지고 갔지요.
네. 네, 예. 네, 네, 네. 가보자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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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문점으로 가신 거예요? 어디로 가신 거예요?
아니요, 그때는 판문점은 열려있지가 않았고, 물론 뭐 고 구십팔 년 기억하시겠지만 구십팔 년 유월에 정주영 회장 소떼방북이 유월에 있었어요.
어. 네네. 아, 그때구나.
어, 판문점을 해서 넘어갔는데, 그때 이제 일반 인사들이 평양에 간다는 건 사실 꿈을 못 꾸던 때인데 팔월 말에 북한에 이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고요.
예, 예, 예. 예. 음, 음. 네. 음, 음, 음.
그때 뭐 언론 교류 이런 게 이제 어, 표면적으로는 있었고, 그래서 어, 베이징을 경유해서 어, 고려항공 전세기 편으로 평양에 들어갔죠.
음. 네. 네네. 어, 어. 어땠어요? <laughs> 고려항공? 역시 흔들림이 장난 아니었나요?
뭐 첫, 어, 그럼요. 그게 또 조그만 비행기 아닙니까?
음. 네네.
전세기니까.
그쵸.
조그만 비행기인데 그 넘어 들어가는데 일단은 비행기가 뭐 딱 탔더니 걸상띠를 매시오 이렇게
어. 네. <laughs> 걸상띠. 벨트 보고, 안전벨트.
안전 시트벨트를 걸상띠를 매시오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놀란 거는 밑에 그 우리 왜 비행기가 바다에 비상 착륙할 경우에 뭐 이런 거 이거 있잖아요.
예. 어. 뭐예요? 그, 그, 그거요? 예, 예, 예. 조끼.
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없어지고 날아가고 없어. 그 누가 다 빼간 것 같아.
<laughs>
그리고 뭐 그 스튜어디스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런 거에 대한 안내도 없어요.
예. 음, 스튜어디스는 일단 예, 예뻤나요?
어, 어, 뭐 북한 다 그렇죠.
일단은 봄에? 어, 북한 아가씨들.
근데 그 뒤쪽에 또 보니까 우리가 틀림없이 이게 전세기인데 그 전세기 편으로 또 베이징에서 평양으로 들어가려는 사람들, 당간부 같은 사람 뭐 몇 명, 무역일꾼에서 몇 명 탔는데 그 안에서 담배를 피는 거예요.
네. 네네. 응. 간부들이구나. 예, 예, 예.
그 식사하는 그 칸 저쪽 뒤에.
<laughs>
에? 거기 물론 이제 뭐 윙하고 바람이 나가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연기가 비행기 안에 서가지고 그것도 비행기가 막 이렇게 가는데 자리에 안 앉고 그래서 아 이거 참 여정이 험난하겠구나 했는데 뭐 진짜 험난했죠.
네네. 응. 이야. 예.
그 이야기는 다음번에 한번 따로 한번 예, 말씀드리도록 하죠.
음, 그렇죠. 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오십 년 만에 공개된 남북 대화. 이건 뭐 주민들, 국민들도 알아야 될 거나 알아야 되겠죠.
그렇죠. 그런데 첫 대화가 지금 뭐 말씀하시면 너무 썰렁하잖아요.
네. 네네.
뭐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뭐 수혜 났나요, 안 났다. 뭐, 뭐 이런, 어, 이런 얘기였지만 사실 그 이후에 그게 사실은 씨앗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다섯 차례의 남북 정상회담, 그리고 남북 대화는요, 어, 공식적인 회담이 크고 작은 거 해가지고 무려 육백 차례나 열렸답니다.
그렇죠. 네. 음. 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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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도 만났네요.
예, 육백 차례나 열렸는데 아직도 이렇게 진전이 없고 남북 관계는 이렇게 답답한 상황인 게 좀 안타깝습니다.
음. 그렇죠. 근데 어떻습니까? 뭐 이영종 센터장님은 워낙에 그쪽 부문에서 그 언론에서 많이 종사를 하셨는데 그 흐름을 보면은 옛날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은 좀 이게 남북 간이 만날 때 분위기라든지 많이 유하죠.
많이 달라졌죠.
네.
처음에는 좀 그 긴장하는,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금강산 관광선 타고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정말 별의별 준비를 다 해갔어요.
네네네. 어, 무슨 준비요?
이만한 벽돌만한 위성전화.
네.
예. 그 위성전화를 여기 케이티에서 렌트를 해가지고 가져갔어요.
아. 네. 네네. 만약 경우를 생각해서?
충전을 해가지고. 어.
응.
만약에 거기서 억류되거나 무슨 상황이 생기면 얼른 배 갑판에 와서 이걸 펼쳐가지고 어, 연락을 하고 기사를 불러라.
응. <laughs> 네.
지금 억류돼 있다는 상황을.
어.
그러니까 북한에 가서 그렇게 금강산 관광 그 첫 배가, 제가 첫 배 타고 왔는데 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일 날 여기서 동양에서 출발했는데 천 몇백 명이 갔어요.
이야. 음. 네네. 네.
천이백 명인가.
네, 네, 네.
북한이 그 사람들을 다 억류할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 남북 솟대방북이 있고 막 이랬지만 그만큼 긴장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 당시에는.
그렇구나.
예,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.
어.
사실 북한이 그 천삼백 명 어떻게 억류하겠어요.
맞아, 맞아.
감당이 안 될 텐데.
못하죠.
예, 근데 어쨌든 그만큼 정말 남북 간에 좀 험난한 시기였죠.
어. 어. 네.
자, 뭐 오늘 묘향찻집에서 이야기됐던 건데 뭐 앞으로 또 뭐 자주 만나야 뭐 또 친해지고 또 소통이 되고 그러지 않을까. 또 그런 날들이 또 많이 차례 또 예, 찾아오기를 또 우리 기대해 보면서 다음 시간 또 예, 어, 기다려 주십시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센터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